안녕하세요. 셈샘의얼투 bonus track으로 팬 문제풀이를 한번 해줘볼게요. 완자랑 수능특강에 있는 거 뽑아서 3개만 풀어줄 거니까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듣든지 말든지 여러분의 자유이기 때문에 저는 힘을 내서 마지막 이거 하나까지만 올려볼게요. 먼저 완자에 나와 있는 그냥 쉬운 문제 하나 기본으로 풀어볼게요. 그림은 지표에서 기온이 25, 이슬점이 17도씨인 공기가 1600 고도인 산을 넘어서 C점에 도달할 때까지의 상황을 나타낸 거래요. 아, 이때 감마 D, 감마 S 이슬점 감률은 이러이러합니다. 뭐 외웠겠죠? 근데 주어주긴 하지만 이때 그러면 여기 산꼭대기 B 그리고 산을 넘은 공기 C 지점에서 기온과 이슬점을 각각 구해볼게요. 혹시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이 강의를 멈춘 다음에 스스로 해보세요. 이유가 있습니다. 네, 가봅시다. 먼저 지표에서의 기온과 이슬점을 알았다면 우리는 곧바로 상승 응결 고도를 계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어디까지 건조 단열 감률, 어디까지 습윤 단열 감률로 계산해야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1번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지금 25도에서 17도를 빼면 8인가요? 그쵸? 그래서 이걸 대입을 하면 125 곱하기 8이 됩니다. 따라서 1000m가 이 공기의 상승 응결 고도예요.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T-TD가 8도씨일 때마다 상승 응결 고도는 1000m가 나와요. 그러면 16도씨의 차이가 난다. 2000m. 4도씨 차이가 난다. 500m. 뭐 이런 식이야. 머리 좋은 친구들은 이미 눈치를 챘겠죠. 그러면 이제 꼭대기에서의 기온을 구할게요. 자, 지표에서 25도씨. 일단 상승 응결고도 1000m까지는 건조 단열 감률로 계산을 할 거예요. 즉 1도씨 per 100m 곱하기 1000m라는 높이를 올라갔어. 그러면 약분을 하면 얘가 짜잔 사라지고 미터 사라지고 10 곱하기 1이 되죠. 그쵸? 그럼 여기서는 10을 빼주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거 약분하면 6만 남네? 6 곱하기 0.5. 따라서 여기서 빼줘야 될 양은 마이너스 3. 그쵸? 그래서 토탈 건조 단열 감률로 계산한 10을 빼주고 그 다음에 습윤 단열 감률로 3을 빼줘서 25 마이너스 13을 하면 12도씨예요. 산꼭대기에서.
이해가 됐나요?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올 때에는 반드시 불포화 공기이기 때문에 건조단열 감률로 계산을 해야 돼요. 감마 D로. 그래서 12도씨에서 내려오는 공기는 단열 압축으로 기온 상승이라서 공기의 온도를 더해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1도씨 per 100m 곱하기 내려간 높이 1600m를 곱해주면 따닥 사라지고 16 곱하기 1이 되어서 12와 결국 16을 더하면 28도씨라는 산을 넘은 공기가 원래보다 고온이 된 것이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슬점은 따로 계산을 해줘야 돼요. 포화 상태의 경우에는 상승 응결 고도부터 기온과 이슬점이 똑같기 때문에 선생님이 별도로 이슬점 계산을 하지 않았지만 불포화 공기에는 건조 단열 감률과 이슬점 감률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에 대해서 계산을 따로 해줘야 돼요. 오케이? 이슬점은 산 꼭대기에서는 둘이 포화 상태였기 때문에 일단 이슬점이 12도씨였어요. 이때 이슬점 감률이 0.2도씨 per 100m 곱하기 내려온 높이가 1600m. 그래서 약분을 하면 0.2 곱하기 16이 되죠. 그래서 곱해주면 0.2에다 16을 곱해주면 3.2죠. 그래서 12에다가 3.1을 더했더니 15.2도씨가 나왔어. 그래서 지표에서 올라가기 전에는 25, 17에서 28, 15.2, 즉 고온 그리고 건조해졌어요. 이해되시죠? 네. 여기에서 나는 계산을 이게 너무 좀 숫자가 더럽다 그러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할 수 있죠. 한 번 더. 12도씨 곱하기 10도씨 per 킬로미터, 즉 1km당 10도씨의 감률로 떨어지는 걸로 계산을 하겠다 라고 하면 여기다 더하기 하고 곱하기 여기가 1600m가 아니라 1.6km가 되는 거죠. 그쵸? 이게 훨씬 쉬울 수 있어. 그래서 1.6 곱하기 10을 하면 16이죠? 더하면 28. 훨씬 쉬운가? 네, 이렇게 킬로미터로 계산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선생님이 사실 킬로미터가 더 쉽습니다만. 자, 수투. 수투는요, 114페이지에서 3번 해볼게요.
어느 지역에서 공기덩어리가 단열 상승할 때 높이에 따른 기온과 이슬점을 나타낸 것이다. 이렇구나. 이때 풀어볼게요. 먼저 지표에서의 기온이랑 이슬점은 왜 주냐? 상승 응결고도 구하라고 주는 거야. 그쵸? 근데 이슬점은 모르겠네. 아, 1000m라는 높이로 올라갔더니 기온이 20도씨야. 그리고 이슬점은 18이야. 기온과 이슬점이 다르다? 아직 불포화 공기구나. 아, 그러면 건조단열 감률로 뭔가 기온이 떨어진 거예요. 따라서 1km 올라갔더니 10도씨 떨어졌네. 그럼 이슬점은 1km당 2도씨 떨어진 게 18이야. 그럼 원래 얼마였겠어요? 원래는 20도씨였겠지. 지표에서. 그쵸? 이때 상승 응결고도 H가 바로 계산이 돼야 돼. 이걸 주는 순간. 알았죠? 그러면 구해볼게요. 이쪽으로 와서 상승 응결고도 H 125 곱하기 T 마이너스 TD 해보면 지금 기온과 이슬점의 차이가 10도씨잖아요. 그래서 125 곱하기 10이 되어서 결국 1250m가 상승 응결 고도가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가 둘 다 맞아요. 그 다음에 니은은 뭐 1750이다? 이렇게 계산해보면 되죠. 자, 니은의 상태에서는 지금 기온과 이슬점이 똑같은 것으로 보아서 상승 응결 고도보다 높은 고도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일단 포화 공기에서 지금 응결을 하는 중이라는 거지. 어떻게 계산을 해보냐. 먼저 이 상승 응결 고도에서 기온을 계산을 해보면 나머지는 그냥 나올 거예요. 30에서 출발을 했어. 그러면 상승 응결고도 1250까지 기온이 떨어지는데 이때 1km당 10도씨로 떨어지는데 지금 1250까지 올라갔어. 그러면은 곱하기 1.25km를 하면 얼마나 기온 감소가 있는지 계산이 되죠. 얼마나 기온 감소가 있지? 아, 계산을 해보면 결국 마이너스 12.5도씨만큼 기온 감소가 있을 거야. 그래서 30에서 마이너스 12.5도씨를 해보면 얼마 나와? 그쵸?
5도씨가 나와. 이때 상승 응결 고도는 상대 습도가 100%이기 때문에 기온과 이슬점이 똑같아서요. 이슬점은 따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같은 온도. 그러면 이제 상승 응결 고도의 이후의 고도부터는 수분 단열 감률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알았죠? 근데 어느 높이까지 올라갔더니 기온과 이슬점이 12.5도씨가 됐어. 즉 감마 S 수분 단열 감률로 5도씨 per 킬로미터 곱하기 얼마만큼의 높이를 올라갔더니 지금 몇 도씨 떨어졌니 여기? 5도씨 떨어졌죠? 아, 수분 단열 감률로 1km를 올라가야 5도씨를 떨어뜨릴 수 있죠. 따라서 더 올라간 높이는 1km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과연 기온 이슬점이 12.5도씨인 이 고도는 몇 미터인가요? 그쵸? 여기에서 1000m를 더 올라갔으니까 1000m를 더 더해보면 2250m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디귿에서 이거는 틀린 말입니다. 답은 3번. 이해가 되나요? 이해 안 되면 해답지 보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다음 이제 하나 더. <laughs> 3점짜리 하나 더 해볼게요. 3점짜리 이거 몇 페이지냐면 117페이지. 지금 지표에서의 기온 이슬점이 34도씨, 26도씨래요. A에서 출발을 해서 롤러코스터네 2000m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1400m 올라갔다가 내려와. 이때 B하고 C에서의 기온 이슬점을 구할 수 있는 친구는 공부 그만해. 끝난 거예요. 해볼게요. 일단 지표에서의 기온과 이슬점을 줬다 라는 거는 상승 응결고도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은 상승 응결고도 H 구해볼게요. 34에서 26 빼봐요. 얼마죠? 그쵸. T-TD가 8이야. 125 곱하기 8 하면 상승 응결고도 얼마 나와요? 8 맞죠? 1000m 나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여기 중간 높이에서 상승 응결고도 H가 있는 거네. 그쵸? 그 다음에 공기가 올라가는데 이제부터 수분 단열 감률 올라가잖아요. 계산을 순서대로 해보자. 1000m만큼 올라갔어. 즉 1km만큼 올라갔어. 그러면은 기온은 1km당 10도씨 떨어지기 때문에 34에서 10을 떨어뜨리면 기온이 24가 돼요. 근데 이슬점을 계산해보지 않아도 이슬점과 기온은 상승 응결고도에서 같아요. 그러니까 24야, 둘 다.
그 다음에는 기온 이슬점이 같은 온도 감소 폭으로 더 떨어질 거예요. 이때 이후 더 올라가는 높이가 1km만큼을 더 올라가죠? 이때는 습윤단열 감률로 1km를 올라가기 때문에 습윤단열 감률은 5도씨 per km. 따라서 24에서부터 5만큼이 더 떨어져요. 그러면 5를 빼면 결국 19도씨예요. 산 정상에서. 오케이? 이해했죠? 이제 순서대로 다시 내려오는데요. 다시 하강하는 공기는 불포화 상태이니까 건조단열 감률로 온도가 상승해야 돼요. 그쵸? 근데 1km, 2km만큼을 변화하니까 1km당 10도씨 올라가는 기온 폭에서 2km를 곱해줘야죠. 따라서 19에서 20을 더한 만큼 기온이 변화하게 돼요. 그러면 산을 넘고 났더니 B 지점에서는 39도씨가 되는 거지. 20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이슬점은 또 다르죠. 이슬점 감률은 1km당 2도씨인데 이때 당연히 하강했으니까 이슬점도 공기덩어리 이슬점이 올라가야 돼요. 이때 2km니까 2 곱하기 2를 하면 4도씨만큼 올라가죠. 그래서 19에다가 4를 더해주면 23이 됩니다. 오잉, 맞죠? 지금 원래 산을 넘기 전보다 고온 건조해졌어요. 근데 이 공기가 또다시 산을 넘는데 이때 응결한 그 구름이 모두 다 비가 되어 내렸대요. 그러니까 이 지점에서 다시 출발하라는 얘기야. 그러면 기온과 이슬점의 차이가 달라졌기 때문에 이 공기는 상승 응결고도가 달라져요. 왜냐면 수증기를 잃어버렸잖아. 그러니까 건조한 공기라서 아마 상승 응결고도가 더 높아졌을걸. 근데 눈으로 보이죠? 39에서 23 빼보세요. T-TD 얼마예요? T-TD를 해보니까 39-23, 16도씨네. 그러면 H를 구하기 위해서 125 곱하기 16이야. 계산해보면 제가 아까 말했죠. 8도씨의 차이마다 1000m라고 했잖아. 16도씨지? 그러면은 2000m가 여기에서 새 출발하는 공기의 상승 응결 고도예요. 알겠나요? 근데 완전 간단하다. 지금 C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2000m라는 상승 응결 고도가 되기 전에 다시 산을 내려가기 때문에 응결을 하지 못한 채로 다시 내려가. 즉 건조단열 감률로 기온이 내려간 만큼 다시 건조단열 감률로 기온을 회복해요. 즉 플러스와 마이너스 하는 값이 똑같기 때문에 온도가 달라지지 않아. 이슬점도 마찬가지예요.
2도씨 per 킬로미터로 내려갔다가 2도씨 per 킬로미터로 다시 이슬점이 올라가잖아. 결국 수변 과정을 거치지 않는다면 공기는 산을 넘어도 똑같이 온도와 이슬점이 달라지지가 않아요. 됐나요? 그럼 풀어볼게요. 기역. 첫 번째 산 정상에서 공기덩어리의 온도는 19도씨이다. 띵동. 둘. 공기덩어리가 두 번째 산을 오를 때에는 구름이 형성되지가 않죠. 왜냐? 상승 응결고도보다 더 낮은 고도가 산 꼭대기이기 때문에. 빙고. 디귿. 절대 습도는 A가 제일 크고 B랑 C가 같다. 맞죠? A에서 출발할 때는 수증기가 있었는데 상승하면서 상승 응결고도 이후에 수증기를 잃었어. 그러다가 다시 돌아왔어. 근데 이 비공기는 C 지점으로 가는 동안 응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증기를 잃지 않아. 따라서 B와 C의 습도는 똑같아요. 그런데 A에서는 습도가 더 높죠. 여기 구름이 되어서 수증기를 잃기 전이니까. 그러니까 수분 과정에서 응결시킨 수증기를 다 B로 잃어버리는 거지. 알겠나요? 답은 그러니까 5번입니다. 네, 이렇게까지 풀 수 있다면 완벽하게 푄을 마스터하신 겁니다. 예, 그러면 나머지 시간도 열공하시고 100점 많이 받기를 바랍니다. 안녕!